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 주시고 호흡케 해주셔서 하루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주님 자녀들에게 풍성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사백삼십오 장, 통일찬송가 사백구십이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네, 오늘은 전도서 구 장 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 열여덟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구 장 십일 절부터 마지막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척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은 예고 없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십일 절 보시면은 전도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라고 그랬습니다. 전도자가 이 세상의 모습을 다시금 보고 깨닫는 것을 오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거기 보니까 여러 가지가 또 자신이 깨달은 것을 한번 알려줍니다. 그 첫 번째가 예를 들어서 십일 절에 보니 어, 우리의 몸이 예를 들어서 어릴 적에 학생들이 우리 아이들이 자랄 때 몸이 조금 다른 아이들보다 좀 빠르고 또 이렇게 무엇을 잘 하면은 우리 부모님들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선생님들께서도 야, 너 거기에 소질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공을 잘 차는 아이들에게는 너 축구 한번 해볼래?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뭐 노래를 잘 하면은 너 노래 우리 찬양 문화 이렇게 합창단이나 한번 해볼래? 또 얘기하기도 하죠.
어, 우리 몸이나 어떤 환경이 있기에 그것을 하기에 좋은 여건이나 몸을 가졌다고 하면은 거기에 가장 적절한 그 삶에 반드시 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전도자는 깨닫습니다. 남들보다 뭐가 뛰어나서 그 방면으로 키워보려고 하지만은 반드시 그 길에 성공하는 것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깨달은 것은 인간은 언젠가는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원치 않는 일이 벌어지고 또 살다 보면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갑작스럽게 찾아오기도 하지요. 십일 절 보시면 전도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도 평화롭게 지내다가 갑자기 그물에 걸리는 재앙을 만나기도 한다는 말을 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렇듯 평화롭게 살던 일상이 때로는 갑자기 찾아오는 어떤 일들에 의해서 망가지고 무너지는 재앙의 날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갑작스럽게 예고 없이 찾아오는 인생의 불행이 우리 인생들에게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우리 건강이 될 수도 있겠죠. 우리 질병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또 물질도 있을 수 있고 우리 환경도 올 수가 있습니다. 인생에 갑자기 찾아오는 그 반갑지 않은 그 불청, 불청객은 어떤 것으로 올지는 우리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반갑지 않은 날은 올 것이고 그때를 위해서 우리 인간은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어, 우리의 인생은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고 또 장담할 수도 없습니다. 전도자가 또 깨달은 것은 이 지혜가 사람의 힘보다 낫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무력이죠. 그래서 자기 경험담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는 작은 마을에 힘센 왕이 있었는데 그 마을에 쳐들어온 경험담을 오늘 들려줍니다. 보니까 작은 마을에는 사람의 수가 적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힘센 왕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막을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그 마을에는 오늘 보니까 가난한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 지혜자가 그 마을을 구했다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런데 이후에 그 마을 사람들은 그 작은 지혜로운 사람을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생깁니다. 가난한 지혜자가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잊혀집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그때 일을, 옛날 일을 기억을 하면서 깨닫는 것이 무엇이냐? 지혜가 사람의 힘보다 권력보다 낫다는 것을 오늘 기억합니다.
또 지혜가 여러 가지 좋은 것을 알려줍니다. 지혜의 가치. 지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하다 이야기합니다. 하늘의 지혜는 세상의 어리석은 자의 화보다 낫다 이야기합니다. 어떤 분들은 성을 내고 화를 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권력을 가지고 호통을 치고 호령을 치는 분들이 계시죠. 오늘 그 말씀에도 보니 권력을 가지고 있고 아니면 높은 위치에 있는 왕이 신하들에게 호통을 치는 것보다 지혜로운 사람의 조용한 말이 훨씬 더 낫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지혜가 무기보다 나은 것은 확실하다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한다고도 이야기합니다. 지혜가 권력이나 무력보다 낫지만은 지혜가 안 좋은 면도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일을 망가치기도 한다고 지혜는 그, 그 지혜의 양면성을 알려줍니다. 지혜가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 지혜가 이렇게 좋은 일을 망가치기도 그르치기도 하는 그 지혜의 단점을 이야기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동전의 양면처럼 지혜도 양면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여기서 전도자가 말하는 지혜는 세상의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어떻습니까? 완전하지 않습니다. 불완전하고 한계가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의 지혜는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하지 않습니다. 오늘 십일 절, 십이 절 보시면은 우리가 주목해야 될 볼 단어가 나옵니다. 시기와 기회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시기와 기회. 이것은 인생에 있어서 이 시기와 기회는 하나님의 타이밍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적절한 때가 바로 시기요 기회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생과 세상 만사에는 모든 일에는 시기와 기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와 기회가 적절히 잘 맞아 들어갈 때, 그때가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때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 인생의 지혜는 인간의 지혜로만은 부족합니다. 언젠가, 언제가 어떤 일을 하기에 적절한 시기이고 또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피조물들은 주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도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세상의 완전한 지혜는 창조주의 지혜밖에는 없습니다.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걸어가는 이 믿음의 길에 우리가 감사하며 또 기쁨으로 걸어가게 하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여러 가지 함께 기도하는 제목들 기억하셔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코로나가 또 완전히 종식될 수 있도록 또 이제 마스크가 이제 좀 벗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가 한 해 잘 마무리하고 내년을 잘 준비하는 시기에 또 우리 교회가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 교회 평화를 위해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 또 교회 안에 특별히 질병으로 여러 가지 아픔으로 고통받고 있는 또 특별히 암으로 치, 어, 지금 투병 중이신 분들 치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학교가 회복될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 어, 또 우리 각자 개인, 개인 여러 가지 제목 따라 기도하실 때 우리 주님을 한번 찾고 기도하시겠습니다.